자, 이제 여기서 밀리면 안 됩니다.
그럼요.
탑세븐.
정신 정신 차려.
자, 저희 황금기사단에서는요, 초대 손님 원효 씨가 승리를 가져갔기 때문에 자, 이분이 또 승리를 차지해 줍니다. 도끼 바짝 오른 분입니다. 앙칼진 자칼 박서진.
와우. 그러나 탑세븐의 박서진을 노리고 있는 하이에나가 한 명 있습니다.
박서진을 노려요.
이분도 지금 절박해요. 꼴찌클럽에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사람인데 한 번 물면 절대 놔주지 않습니다. 가녀린 임팔라 진욱 나와주세요.
Come on 진욱, come on.
할 말이 없네.
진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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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욱.
아니야. 아니에요.
아, 여기 여기 두 사람 아주 지긋지긋한 인연이에요. 애증 관계입니다. 애증 관계인데.
네, 최근 두 번을 다 서진이에게 한번 졌어요.
아, 최근에 졌나?
네, 하지만 박서진 스나이퍼로 제가 이름을 날렸던 과거가 그리워요. 그래가지고 그때 명성을 되찾아오기 위해 오늘 서진이에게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네.
네.
아,
너무 좋아.
항상 사람들이 옛날에 그랬지 그랬지 하는데 지난 일을 회상해봤자 뭐합니까? 현재를 잘해야지.
어.
그래서 점점 아래로 추락 중인데 제가 이제
네.
아니야.
진욱이 형 스나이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에너지 좋다. 오늘 그러면은 서진 군이 힘을 싣는 것 같은데 혹시 장구 나옵니까?
네.
근데 노래를 들어보면 장구가 나올 노래인지.
예. 어, 노래 뭐예요? 뭐 노래?
울어라
안 맞아, 안 맞아.
안, 안 나와, 안 나와도 돼.
장구랑
열풍아.
뚱따다 궁따.
궁짝자 궁자.
이거를 장구 치면서 부르겠습니다.
아, 진짜로?
아, 진짜?
장구로 하면 늘 이겼어요. 서진이가.
예.
자, 그러면 진욱 씨는 어떤 노래?
네, 저는 부부 특집에 딱 맞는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결혼하면 또 반지를 주고 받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최윤아 선배님의 반지로 제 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신랑분들 다 반지를.
어, 김원준 씨 반지 끼고 있네요.
아, 반지. 예, 예.
예. 어, 강재준은 반지 없네요.
어.
재준이랑 저는 살이 쪄서 안 들어가요.
자, 진욱 씨 먼저 시작합니다.
반지 갑니다. 반지.
음악 주세요.
어이. 이거 가사 내용이 반지를 던져버린다는 그런 내용이잖아. 헤어지는 거야?
반지는 없지만 반지 있는 척.
그날 노을진 마포대교 나의 눈물마저 얼어버린 차가운 강물에 반지를 던지면서
반지를 던지면 안 되지.
내 사천에 내 사천의 사랑이란 말을 없죠.
다 받았어.
비껴간 인연 때문에 나 이제 울지 않아요. 그대 하나 지워버린다면 마음 편해질 수 있다고 던져버린 반지 속에 어리석은 내가 있지요. 그대만을 사랑했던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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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껴간 인연 때문에 나 이제 울지 않아요. 그대 하나 지워버린다면 마음 편해질 수 있다고 던져버린 반지 속에 어리석은 내가 있지요. 그대만을 사랑했던 나, 그대만을 사랑했던 나.
잘했다.
노래 왜 이렇게 잘하지?
자, 진욱의 점수 확인합니다. 반지. 자, 몇 점짜리 반지입니까? 반지는
아니 왜 이래?
야, 오늘 되는 날이다.
음악이다, 음악이다.
오늘 되는 날이야, 되는 날이야.
아니 왜 이래?
오늘 마스터님 이상하시네. 아, 저 아지, 야, 너무 짜게 주시는데.
뭐야 이거? 여왕님이십니다.
어떻게 된 거야?
세, 세.
이게 제가 아까 분석을 해보니까요.
네.
반지를 노래 부르면서 여덟 번 던지더라고.
어. 어. 어.
팔 점 깎인 거야.
저런 얘기를 우리가 <laughs> 지금 탑세븐이 김원효 씨한테 저런 얘기를 들어야 되나?
들어야죠.
창피합니다.
진짜 우리 분발해야 돼요.
아, 뭔데?
장구 반칙.
반칙. 안 돼 이제.
장구 쓰니까 구십이 점 동점이면 우리가 이긴 걸로 해줘요.
일 점 준다.
일 점, 일 점 준대요.
콜.
콜.
오케이, 콜. 괜찮아.
배짱 보소.
무조건 이겨요.
자, 울어라 열풍아. 음악 주세요.
주세요.
아, 디스코 버전이네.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이거 디스코 버전으로 부른다.
하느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나를 그 누구가 알아주나 기막힌 내 사랑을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님을 보내 아쉬움에 흐느끼면서 하염없이 헤매도는 서러운 발길 내 가슴에 이 상처를 그대가 달래주리. 울어라 열풍아 밤이 새도록.
오케이, 소리 질러!
야, 이거 안 되겠다.
자, 박서진 점수 확인합니다. 자, 진욱은 구십이. 아! 자, 진욱은 구십이. 아! 자, 진욱은 구십이. 아!
백이야, 백. 우와. 야, 드디어 한 플러스, 한 플러스, 한 플러스.
아, 여러분, 박서진, 박서진.
박서진 한우 선물 세트 드리겠습니다.
아, 박서진 한우 받아갑니다.